어, 뭐 누구나 아는 얘기, 누구나 아는 얘기 가볍게 아주 중도적인 입장, 중립적인 입장에서 구체적으로 말씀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사실의 나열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바로 이천이십사 년 세법 개정안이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고 실제로 정부가 발표했습니다. 자, 아닙니다. 안 확정된 거 아니에요. 세법 개정안, 이걸 왜 갖고 왔냐? 좀 커요. <laughs> 이번 개정안은 좀 내용이 큽니다. 자, 어떤 내용들이 언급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오일 세법 개정안이 발표됐습니다. 정부가 발표했죠. 경제의 역동성을 지원하고 민생경제를 회복하고 조세체계를 합리화하면서 납세자의 친화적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세법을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라고 발표한 건데요. 물론 정부의 안일 뿐이고 완전히 통과된 게 아닙니다. 기획재정부의 발표 아닐 뿐이고요. 국회를 통과해야 법이 되는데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국회는 우리 여소야대죠. 더불어민주당이 백칠십 석, 국민의힘이 백팔 석 때문에 여소야대니까 쉽사리 <laughs> 통과될 것 같진 않아요. 하여튼 정부안은 일단 발표가 됐습니다. 자, 정부안이 여러분 흥미가 많으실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굉장히 길어요. 이거 뭐 백몇십 페이지 되는데, 왜냐면 세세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고, 근데 그런 것들은 다 제외하고 우리한테 실생활에 좀 연관될 수 있는 그런 내용들 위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핵심적인 내용. 뭐 예를 들면 뭐 기업에 뭐 알앤디 비용 빼주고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은데, 그럼 우리 기업이 아니니까 별 중요하지 않으니까 우리들한테 가장 핵심적인 내용, 당연히 상속세 개정안이 있습니다. 자, <laughs> 얘기만 들어도 불타오를 수 있는 상속세 개정안이 있는데 크게 두 개가 개정이 됐어요. 하나씩 보여드리면 첫 번째가 과세 표준과 세율이 바뀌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옛날에는 좌측이 현행이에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다가 십억 원 이하까지 삼십 퍼센트 올라가다가 십억에서 삼십억은 사십 퍼센트, 삼십억 초과는 오십 퍼센트가 상속세율이었습니다. 그럼 개정은 어떻게 됐냐? 이 위를 다 없애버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십억 원 이하 삼십 퍼센트까지는 거의 같은데 왼쪽과 십억 원 초과되는 부분을 모두 다 사십 퍼센트로 밀었어요. 그러니까 십억이건 이십억이건 삼십억이건 사십억이건 밀고, 그럼 뭐가 없어진 겁니까? 삼십억 초과 오십 퍼센트가 없어진 겁니다. 이게 가장 커요. 삼십억 이하 사십 퍼센트 말은 십억 원 초과 사십 퍼센트가 여기 들어가니까 똑같은 말이고, 삼십억 초과하는 사람들의 오십 퍼센트가 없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 위에 조금 바뀐 거는 요 일억 원 이하 십 퍼센트인데 이제 이억 원 이하까지 올려줬다. 요 정도. 요거 이제 마이너한 거니까. 한마디로 삼십억 초과 과세율 오십 퍼센트가 지워졌기 때문에 최고세율도 오십 퍼센트가 없어지면서 우리나라 최고세율이 사십 퍼센트로 내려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걸 없앤 거예요. 요걸. 요거 하나 없앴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자세한 얘기를 좀 뒤에서 다시 한번 하고, 두 번째, 그 다음 큰 게 상속세 자녀 공제 금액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자녀한테 상속을 할 때 인당 오천만 원 공제 금액이 있어요. 물론 이건 기초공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저게 반영은 안 돼. 기초공제로 하면은 한 이억 정도가 원래 빠지죠. 자녀당 오천만 원이 있었는데 이번에 오억까지 늘렸어요. 일 인당. 자녀가 둘이면 십억, 셋이면 십억. 근데 보통 배우자도 있잖아. 배우자도 있으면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배우자 공제율은 더 커요. 그래서 배우자까지 치면은 사실상 십억 중반, 배우자까지 계시면 거의 이십억, 삼십억 넘어가는 자산도 상속세가 없을 수도 있는 자녀의 숫자에 따라서 자, 그렇게 상속세 자녀 공제 금액이 확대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자세한 내용은 뒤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먼저 보고 개론으로 들어가 보죠. 개정의 이유는 이렇습니다. 상속 증여세 부담을 완화해야 된다. 물가가 너무 많이 올랐고 자산가격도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 여건의 변형을 반영하고 과대한 상속세 부담 완화를 위해서 증여세율과 과표를 조정해야 된다. 우리나라는 상속 증여세율을 이천 년 이후에 동일하게 유지했기 때문에 이십사 년간 변동이 없었는데 이제 바꿀 때가 되지 않았냐라는 내용이고요. 왜냐하면 상속세 과세 대상자가 이천삼십 년에는 천칠백이십 명이었는데 지금 과표가 이십 년째 가만히 있다 보니까 상속세 과세 대상자가 연간 이만 명이나 되더라. 너무 크게 늘었다는 거죠. 참고로 전체 상속 건수 삼십오만 건 정도 됩니다. 한 육 퍼센트 정도가 지금 상속세를 내고 있는데 옛날에 천칠백이십 명만 냈는데 거의 열 배가 늘었으니까 대단히 크게 과세 대상자가 늘었다는 거고요. 물론 상속세 과세 대상이 이렇게 크게 늘은 이유는 뭐냐? 조금 개론으로 들어가 보면 아까 이제 제대로 설명은 안 드렸지만 복잡해서 세금은 원래 복잡하죠. 상속세 같은 경우는 일괄 공제액이 오억 원이 있고 배우자 상속공제가 오억 원이 있습니다. 자식만 있는 경우에 또 오억 원까지 공제가 가능해요. 여러분이 만약에 어렵지만 자식과 배우자가 있으면 십억까지 공제가 됩니다. 현재, 현재 십억까지 공제가 되고 배우자가 있으면 삼십이억이 공제가 돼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십억 이상 되는 자산을 하지 않으면 상속세가 안 나오는데 문제는 서울시 아파트 가격이 평균 가격이 십이억을 넘어가고 자산 가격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 상승에 굉장히 많이 대상이 된 거죠. 서울시 같은 경우에 상속세 대상자가 이천십이 년에 오 퍼센트가 안 됐는데 이천이십삼 년 되니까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하면서 십오 퍼센트로 이제 급증하는 걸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최고세율 같은 경우에도 오이시디 평균 대비 최고세율이 높았다. 일본이 가장 높죠. 이게 오십오 퍼센트고 우리가 오십 퍼센트였고 미국, 영국이 사십 퍼센트인데 우리가 오십 퍼센트가 너무 높다. 우리도 사십 퍼센트를 가자라고 한 게 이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이시디 회원들은 이제 굉장히 낮은 데도 있고 높은 데도 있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한 이십육 퍼센트고 미국, 영국이 한 사십 퍼센트 된다고 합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대충 발표된 개론이에요. 요게 지금 상속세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 통과가 되겠냐? 통과가 되겠냐? 왜냐하면 논란이 뭐가 논란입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 자녀 공제 오억은 개인적인 느낌에 그 오천만 원 작았기 때문에 <laughs> 오천만 원 공제 사실은 다른 일괄 공제나 기초공제 물려서 없는 거였고 오억 공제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오래됐잖아요. 이십 년 됐으니까. 근데 이게 대해서 굉장히 논란이 있습니다.
맞는지 틀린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정치인들이 싸워야 될 문제죠. 삼십억 초과 오십 퍼센트 상속세를 삭제했다. 어느 쪽은 부자 감세라고 하고 어느 쪽은 중산층 이제 감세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삼십억 초과 오십 퍼센트 상속세를 삭제. 이미 세금이 내고 내가 자산을 쌓은 건데 자식 준다고 오십 퍼센트를 내면 어떡하냐? 라는 쪽과 삼십억 초과는 부자 아니냐? 왜냐면은 상위 일 퍼센트 가구가 자산이 한 이십구억 정도 된다고 하니까 재태한 삼십억이죠. 상위 일 퍼센트 깎아주는 게 아니냐? 라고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열심히 싸우겠죠. 아마 국회에서 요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쉽게 통과는 잘 안 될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현재 가장 다수당인 야당이 반대하죠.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상속세 납부하는 분이 이만 명인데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 또 구-, 상속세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억 초과 상속자가 전체 상속 금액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초고액자들이 내는데 한 이천사백 명이 구십 퍼센트를 내는데 이거 십 퍼센트 깎아주는 게 아니냐라고 지금 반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수당이죠. 압도적인 다수당이어서 아마 쉽사리 통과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런 상황이고, 자녀 일 인당 오억 공제, 요거는, <laughs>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십이억입니다. 자녀가 두 명인 경우에는 자녀 공제 오억 두 명, 기초공제 이억 해서 십이억 공제를 받을 수 있어요. 상속세가 영 원이 될 수 있습니다. 자녀들한테 주는 경우에. 그러니까 한마디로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되게 많이 올라갔죠. 옛날에 한 오억, 육억, 칠억 하다가 십이억으로 올라갔으니까 옛날에는 안 내던 게 다시 세금을 내게 됐으니까 서울 아파트 한 채 정도는 상속세 상속이 가능하다라는 막 그런 거에 초점이 맞춰지지 않는 생각이 되고, 이 상속세는 워낙 복잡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마 세무사 분들한테 물어봐야 될 텐데 간단하게 계산만 해보면 배우자 한 명에 자녀 두 명으로 가정하면 최대 이십일억까지도 상속세 없이 상속이 가능하다. 요번에 나온 안에 따르면 예를 들면 이십오억 자산을 상속한다. 기존에는 배우자 공제 오억에 일괄 공제 오억이 있었습니다. 자녀 공제는 사실 의미가 없었어요. 왜냐면은 <laughs> 자녀가 여섯 명인가 일곱 명이 넘어야 넘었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 공제가 십억 정도가 됐는데 이번에는 자녀당 오억이 생긴 거죠. 자녀가 두 명이면 기초공제는 원래 있던 거고 자녀가 두 명이면은 십억까지 공제가 돼서 공제를 십칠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자녀가 세 명이면 더 받겠죠. 상속세액이 이십오억짜리가 옛날에 사억 넘게 나왔는데 이제는 일억 칠천만 원 정도로 주는 이제 그런 효과가 있다고. 사실상 효과가 좀 없었죠. 왜냐면은 기초공제 이억 원 포함해서 일괄공제 오억이 있는데 이거를 넘으면은 자녀공제를 해줬는데 한 자녀당 오천만 원이면 삼억을 넘어야 되는 겁니다. 삼억을 넘으려면은 여섯 명을 <laughs> 여섯 명이, 자녀가 여섯 명이어도 일괄공제 오억이 더 컸기 때문에 사실상 자녀공제는 별 의미가 없었는데 일곱 명을 하면은 오천만 원 더 상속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의미가 없었으니까 오억으로 해서 자녀가 많은 이 가정한테 좀 혜택을 주겠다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다자녀 혜택을 주기 위해서 자녀 공제를 늘렸다라고 정부는 설명을 했어요. 일괄 공제를 십억으로 올릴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녀 공제를 오억으로 해서 자녀가 둘이면은 일괄공제랑 똑같이 하는 걸로 해서 자녀를 많이 낳은 사람들한테 혜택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녀를 여러분들 여섯 명을 낳으시면 삼십억짜리도 <laughs> 그냥 공제 받을 수 있는, 하여튼 뭐 그런 자녀 공제는 늘릴 필요가 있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요게 상속세에 대한 내용입니다. 가장 기초적인 거 말씀드렸는데 아마 이게 이번 국회에서 가장 치열하게 싸울 내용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관심이 가장 센 종합부동산세, 이게 나왔으면 진짜 불타올랐을 텐데 어, 요번에 제 느낌에 내리고자 노력을 하신 것 같은데 아직은 아닌 것 같다라고 담진 않았어요. 올해 세법 개정안에 종부세 개편은 담진 않았다. <laughs> 생각에는 아마 종부세도 아마 좀 내리려고 하시다가 못 내린 것 같은데 그 이유를 추론해 보자면, 와, 이게 우리나라 주택가격 전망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설문조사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 한국인들의 주택가격 전망이 올랐다가 빠졌다가 굉장히 올라왔어요. 여러분들은 주택가격에 대해서 최근에 굉장히 뜨겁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슈카월드 한번 나왔지만 놀랍게도 서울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이천십팔 년 구월이면 그거 언제입니까? <laughs> 미쳐 돌아가던 때, 그때 이후에 최대폭 여기입니다. 여기 이천십팔 년 구월 이후에 최대폭까지 올라갔어요. 물론 요 정도는 아직 범위 내인 것 같은데 이게 더 치고 가면은 아파트 가격이 꽤나 오를 수 있는 부담이 있죠. 이런 상황에서 어, 아파트 세금 낮춰준다는 말을 잘못하면은 불을 붙일 수 있으니까 아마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 이게 돈이 갈 데가 없죠. 돈이 갈 데가 없고 한국인이라면 아파트죠. 뭐니 뭐니 해도 아파트, 안전하고 아파트, 투자하면 아파트. 그러다 보니까 <laughs> 서울만 송파구 영 점 오육 퍼센트, 성동구 영 점 오이 퍼센트, 서초구 영 점 사육 퍼센트. 지금 이런 곳들은 옛날 고점을 회복했다 이런 말들도 나오고 있고, 물가 상승률 해지하고 가장 안전하게 내 자산을 유지하는 거 코스피 oh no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예금도 안 되고 채권도 안 되고 결국엔 꼬레안들은 이제 아파트라는 게 너무 강한 인식이 박혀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되고, 그래서 놀랍게도 지금 우리나라 모습이 수출이 좋긴 한데 나머지 쪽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내수 경기가 부진하고 이 분기 역성장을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폐업 사업체가 백만 곳을 넘었습니다. 소상공인들의 퇴직금이라고 불리는 노란우산 폐업 공제금도 이천이십삼 년 역대 최대치를 기록했어요. 한마디로 소상공인들은 역대 가장 힘듭니다. 역대 가장 힘들어요. 거의. 왜냐하면 코로나 때 대출을 많이 받고 겨우겨우 목숨을 살려야 하는데 금리가 올랐잖아요. 그리고 코로나로 어떤 줬던 그런 어드벤처가 끝났어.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폐업 러쉬가 들어오면서 지금 백만 곳을 찍었습니다. 공제금 지금도 일조를 돌파했어요. 그리고 경제도 수출을 제하면 역성장에 내수도 안 좋고 이런 상황인데, 제가 경제신문 기사들을 매일매일 쫙 우리나라 웬만한 경제신문을 다 보는데 정말 대한민국판 퓰리처상이라고 생각되는 기사를 하나 봤습니다.
뭐냐? 왼쪽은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그대로. 제가 붙인 게 아닙니다. 딱 기사가 요렇게 돼 있었어요. 기사가 두 개입니다. 왼쪽은 올 곳이 왔다. 장사 접는 것 수두룩. 이 분기 역성장 쇼크다. 이 기사가 있는데 그 옆에 기사는 불붙은 서울 집값. 서초 가장 먼저 역대 최고가 뚫어 아파트 거래량 터졌다. 장사 접는 것이 수두룩하고 금리 인하를 지금 미루다 보니까 성장 엔진이 꺼진다는 게 일 번 뉴스인데 이 번 뉴스는 서울 집값은 불이 붙는다는 거죠. 이것이 대한민국이다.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에헤이, 한국에 들 살았어요. 한 사십 년 살다 보면 알게 됩니다. 무슨 뜻인지. 오십 년 살다 보면은 좀 더 아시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 사십 년 있다 보니까 아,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어. 아, 그렇게 뭐가 어렵고 그렇게 해도 돈이 갈 때는 이쪽이니까 여기는 오르는, 진짜 퓰리처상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 정도면은. 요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아마 그래서 부동산 관련 세제는 이건 진짜 돌 맞을 일이죠. <laughs> 돌 맞을 일이어서 함부로 건드리지 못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세법 개정안에 담긴 밸류업 제도 강화 추진, 최대 주주 보유주식 할증평가 폐지. 대기업이거나 대기업 기준이 있습니다. 무슨 자산 몇 조, 매출액 몇 조 이런 거. 매출액 오천억 이상인 기업의 최대 주주의 주식은 현행 어떻게 돼 있냐? 상속 증여 시에 가치를 이십 퍼센트 할증해서 상속세를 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매출액 오천억 이상의 큰 기업을 가진 거기에 최대 주주, 요즘 우리 표현으로 오너, 이런 분들의 주식은 상속할 때 이십 퍼센트 할증을 해서 상속세를 내요. 상속세를 많이 냅니다. 그러니까 그 최고 부자분들에 대한 어떤 할증이라고 해서 이런 게 있는데 개정안은 이걸 폐지한 겁니다. 폐지의 이유는 밸류업 제도 강화, 그러니까 코스피 상승인데 주가 하락의 원인으로 지목된 최대 주주 보유주식의 할증 평가를 폐지했다. 최대 주주 상속세를 낮추면 주가를 낮추는 뭐 이런 행위가 좀 줄어들 거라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최대 주주 보유주식 할증 평가를 폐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 근데 그게 <laughs> 밸류업과, 아, 그게 할증 평가를 낮춘다고 코스피가 올라갈 거냐? 그게 밸류업과 관계가 있냐는 건 잘 모르겠어요. 아, 이게 높은 상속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발생했다는 거죠. 한국의 재벌들은 이거 한국인이 쓴 기사 같아요. 더글라스 킴인 거 보니까. 엄청난 상속세를 피해서 해외로 탈출하기보다 차라리 자신들의 통제력을 지키기 위해서 소액주주 이익을 침해하게 되니까 상속세를 십 퍼센트 깎아주면 코리아 디스카운트가 없어질 거다 라는 거기 때문에 요 할증하는 걸 줄이는 게 이제 밸류업에 들어갔습니다. 또 밸류업을 한 기업들은 요거 이제 중소기업들 상속 공제 한도를 두 배로 늘려줬습니다. 모든 중소 중견 기업들은 매출 오천억 미만 배당 같은 걸 많이 하고 기준이 있어요. 그 밸류업 기준에 맞으면 옛날에는 십 년에서 이십 년 하면은 삼백억을 공제해줬고 사백억, 육백억 공제해줬는데 이걸 두 배로 늘렸습니다. 육백억, 팔백억, 천이백억까지는 공제해줬습니다. 기업을 물려받을 때 천이백억까지도 이제 공제가 됐고, 기회 발전 특구, 이거 지방에 있는데요. 지방에 있는 어떤 특정한 지역 특구를 지정한데 거기 있는 기업들은 무제한, 한도 없이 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거. 중소기업 세금 내다가 어려워진다, 상속하다가 기업 무너진다, 이제 이런 게 많았기 때문에 그걸 두 배로 늘렸다고 할 수 있고요. 또 제 생각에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laughs> 이거 진짜 혼날 소리긴 한데 사람마다 너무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 여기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금투세 폐지를 안으로 냈습니다. 없애자. 아직 아니죠. 안. 총점 C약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아, 여기는 굉장히 강한 곳이네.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일으킨 장본인들에게 당근을 줬다. 아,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 세. 너무 세. 그분들도 우리 한국인들이고 우리 옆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같이 잘 해야겠죠. 근데 이거는 맞는 것 같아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핵심은 기업 거버넌스이고 value-up 정책의 초점은 상속세 인하가 아니다. 뭐 상속세 인하를 할 수도 있죠. 인하를 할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게 거버넌스 문제가 아닌가냐 생각이 되고, 뭐 이런 거 한국기업 거버넌스 포럼이 주장하는 거는 이사의 충실 의무 같은 상법 개정, 자사주 소각 의무, 국민연금의 적극적 stewardship 가동 이런 거 이제 왜 안 했냐? 그러니까 이제 뭐 C다 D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런 것도 같이 해야 되는데 이건 근데 세법 개정안은 아니니까 이번 말고 다음에 천천히 등장을 하겠지. 세법 개정안 이걸 다 할 수는 없으니까 다른 데서 이런 value-up 내용들이 다 증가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리고 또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주주환원 촉진세, 세제 신설. 이건 뭐냐면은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주주환원을 많이 하면 기준이 있습니다. 오 퍼센트 초과 직전 삼 년 평균 대비 법인세를 좀 깎아줘요. 그러니까 기업이 주주환원을 하면 그것 중에 일정 부분을 세액공제해주겠다. 법인세를 깎아주겠다. 이런 게 있고요. 또 더 강력한 것도 있는데 주주환원을 촉진세제 중에서 배당을 조금 많이 하면 이게 큽니다. 배당 소득을 분리과세해줍니다. 미쳤다. <laughs> 전 처음에 모든 법인이 이걸 해주면은 나라가 미칠 것 같았는데 주주 환원을 확대한 상장기업, 그래 이런 게 나올 것 같았어. 상장기업이죠. 상장기업. 상장 아니면은 뭐 난리 날 텐데 상장기업 같은 경우에 차년도 뭐 현금 배당을 좀 늘리거나 해주면 기준에 따라서, 그러니까 배당을 많이 막 이천만 원 이상 받고 그 다음에 뭐 종합과세 받는 분들 있죠. 소득이 높아서 그런 분들은 저기서 배당을 받으면 최대 사십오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세금을. 근데 이십오 퍼센트까지 저율과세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주주 환원을 확대한 상장 기업의 개인 주주는 삼 년입니다. 삼 년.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배당에 대해서 분리과세. 분리과세를 기존에 했던 분들은 십사 퍼센트였는데 구 퍼센트로, 종합과세를 해서 사십오 퍼센트 분들은 이십오 퍼센트로 배당 소득도 이제 깎아주는 이제 그런 세가 또 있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조금 더 관련이 있는 건 지겹겠지만 조금만 보시면 아이에스에이 관련 세제 지원도 있습니다. 요거 옛날에 나왔던 거 납입한도나 비과세한도 증가한다는 거, 요건 이제 뭐 다 아시니까. 자, 좋습니다. 어렵고 복잡한 내용이지만 대충 훑어봤어요. 요런 내용이에요. 이 기준, 요 뼈대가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번 세법 개정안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 의견이라 보여드리기 무서운데. <laughs> 이번 세법 개정안은 상속세, 증여세, 배당소득세, 법인세 등을 중심으로 한 개정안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이런저런 자산이나 이런저런 상속 관련 세금은 많이 내려줬어요. 그래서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런 세금 내려줄 수 있지. 자산 관련 세금도 내려줄 수 있고. 다만 관련이 없는 분들이 좀 너무 많다. 집 없고 금융투자 잘 안 하고 금융투자도 대규모로 해야 되는 거죠. 이천만 원 이상 배당받을 것도 없고 법인세 나 관련 없고 상속으로 뭐 몇십억 <laughs> 받을 삼십억 이상 뭐 초과 뭐 이런 거 잘 없고 그런 분들한테는 연관 내용이 사실은 거의 없지 않나. 그러니까 이 내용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개인이 부의 사다리를 올라타는 요 소득세 관련도 어 조금, 물론 소득세는 조절합니다. 매년 아니더라도 이천이십삼 년에 조절하고 그랬는데 소득세 관련도 이왕 깎아주실 거 그쪽도 좀 <laughs> 그렇죠. 상속세, 증여세, 배당소득세, 법인세로 고민을 할 만한 분들은 물론 그분들도 어렵겠지만 이쪽에 대해서도 좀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내용이 같이 있었으면 좀, 아, 이게 뭐 혼날래나? 그래서 진짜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은데 이쪽도 좀 같이 좀 이렇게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약간의 그런 생각과, 물론 소득세 관련 혜택도 있습니다. 뭐가 있냐? 금투세 폐지 있어요. 아닙니다. 안 통과된 거 아니에요. 투자자를 보호하고 자본시장 발전을 위해서 금투세를 폐지하겠다. 요거는 조금 우리한테 영향이 있죠. 요 정도. 그리고 요 소득 관련 또 있습니다. 세액공제. 뭐가 있냐? 결혼세액공제 신설했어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후에 혼인신고를 하면 생애 일 회 안에서 공제해 주는데 세액공제. <laughs> 아, 아까 상속세는 막 십 퍼센트 포인트 내려가고 오천만 원에서 오억 되던데. <laughs> 잠깐 아, 좀 안 생긴 거보단 낫다. 안 생긴 거보단. 게다가 왜 또 삼 년이야? 대기업이거나 매출 오천억 이상의 기업의 최대 주식 상속 할증 이십 퍼센트 뭐 이렇게 과감하게 빼주시던데 이쪽도 조금 과감하게. 아, 또 있습니다. 또 있습니다. 아, 또 있습니다. 출산지원금 비과세. 요거는 이제 기업들이 출산지원금을 주면 직원들한테 이제 비과세하겠다. 왜냐하면 부영이었나요? 출산지원금 일억 원 주니까 세금으로 다 나가더라. 그래서 이제 그런 비난이 커진 일이 있었기 때문에 기업이 출산지원금을 주면 비과세하겠다. 요거는 대단히 만족스럽습니다. 당연히 해결되지 않나 생각을 하고 일억 원 주면 그대로 일억 원이 들어갈 수 있도록. 그리고 자녀 세액공제 십만 원 확대. <laughs> 첫째가 십오만 원이었는데 이십오만 원이 됐고요. 둘째가 이십만 원이었는데 삼십만 원이 됐습니다. 셋째는 삼십만 원인데 사십만 원이 됐어요. 조금 더 과감했어도 됐지 않을까. 물론 이제 세금이 자꾸 세제가 빵꾸가 나니까 이제 그게 문제긴 한데 조금 더 이제 과감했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아쉬움. 아, 물론 그것도 있습니다. 서민 중산층 부담 경감을 위해서 수영장, 체력 단련장 소득공제를 적용한다. 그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서관, 공연관, 박물관, 미술관, 영화 관람료만 공제 삼십 퍼센트가 됐는데 여기다가 이제 수영장, 체력 단련장, 헬스장이겠죠? 추가했다.
그러니까 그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뭐가 있지 않을까, 조금 더 뭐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약간 들죠. 물론 뭐 세금을 깎는 게 모든 게 정답일 수는 없는데 좀 뭐 같이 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으니까 같이 고려해 볼 만하지 않을까 생각이 약간 듭니다. 예, 더 얘기해봐야 혼날 테니 <laughs> 여러분들이 한번, 통과는 아닙니다. 통과는 아니고 아마 국회의원분들이 잘 협의를 해줘서 더 좋은 안으로 통과시켜 주시던 더 좋은 안으로 등장을 하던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